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용궁도령 최기택입니다. 자, 데이트 폭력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을 하십니까? 저도 물론 많은 데이트를 해보긴 해봤는데 음, 거의 그냥 흐지부지하게 끝난 경우가 되게 많아요. 제가 못나서 그런 걸 수도 있겠는데, 어, 어, 오늘은 이제 그 장재진 사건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제가 이 사건을 지금 생긴 지가 오래됐는데 왜 갑자기 데이트 폭력이 여기서 왜 나오냐 라고 물어봤는데 이게 조금 이슈화가 되더라고요. 장재진이 어느 출신이라고요? 구미?
대구요. 아, 네, 구미 출생이네요.
구미 출생이래요. 나이가 몇 살이라고 그랬죠?
구십 년생이요.
구십 년생. 자, 이 사건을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왜, 왜 자기 험담을 했느냐. 요즘 이슈화가 되고 있어요. 데이트 폭력. 묻지마 살인도 여러분들 지금 되게 많이 이슈화가 되고 있고, 데이트 폭력도 여러분들 무시 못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 이 시간에도 폭력은 어딘가에서 일어나고 있을 거고, 이 시간에도 물론 사람을 때려서 폭력이 아니라 여러분들 언어적인 것도 학대고 폭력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근데 요즘은 사회가 되게 문란해졌죠. 뭐, 뭐 쉽게 얘기하면은 내가 뭐 남자친구가 있는데 그 남자친구의 친구랑 술자리를 해서, 그래서 그 사람이랑 또 바람이 나서 또 잠자리를 하고, 이게 걸려서 친구는 친구들끼리 멀어지고, 이런 게 너무 흔하잖아요. 쉽게 얘기하면은. 사회가 지금 어, 특정 다수를 일으키고 있는 게 아니라 그 데이트 폭력, 이거 너무 흔한 문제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너무 흔하고, 또 한편으로는 있어서는 안 될, 조금 강력하게 나가야 되는 범죄 중에 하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장재진 사건을 들었는데, 아니 둘 사이에서 끝날 문제를 왜 거기 부모님까지 쫓아가서 칼로 죽여야 되죠? 저는 이해를 못 하겠어요. 아니 둘 사이면 둘 사이에서 쿨하게 끝나는 게 맞는 거지. 이건 쿨하지 못한 거예요. 이건 성격 장애입니다. 인격 장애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성격적으로도 문제가 있는 거고 인격적으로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 오죽했으면, 오죽 못났으면 여자를 때리겠어. 생각을 해봐봐. 예? 여자를 때리겠냐고요. 예?
저는 맞아본 적은 있습니다. 네. 네. 아니, 어떻게 때려, 여자를 때릴 수가 없죠. 맞아도 이런 데 맞으면 기분 나쁘지만 그냥 이렇게 핥고 말고 이런 거는 여러분들 그냥, 그냥 애교로 봐줘야죠. 여자가 술 먹고 그럴 수도 있는 거고, 예? 근데 그거를 때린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고, 죽음까지 몰아간다는 거는 더더욱 저는 이해가 될 수 없습니다. 이 장재진 사건을 토대로 해서 지금 전국에 있는 데이트 폭력, 그러니까 언어로 말하는 것도 폭력이거든요. 이건 인격 장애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러한 문제가 발생을 하고 뭔지 모르게 내가 또, 음, 이런 거에 있다라고 하시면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그래서 데이트 폭력, 제목은 미친 것들입니다. 네, 여러분들 정말 미쳤습니다. 세상에 미쳐 날뛰고 있어요. 미쳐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뭐 선생님들도 막 지금 뭐 자살하시는 선생님들, 이게 뭐, 이, 이게 지금 수단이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우리나라가 지금 많이 지금 데이트 폭력뿐만이 아니라 뭐 나라적인 정치 폭력, 여러분들 이런 거, 학생들 또 선생님들 또, 또 학생들 폭력. 요즘은 선생님들이 뭐라고 하면 카메라만 들고 이렇게 서 있잖아요. 이렇게 촉법소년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 들고 선생님 협박하잖아요. 쉽게 얘기하면 미친 거죠. 옛날에 우리 때는 싸대기를 맞아도 참았어요. 그때는 학부모님들이 더 때리라고 그랬어요. 자기 자식 교육 잘 시키라고. 근데 어떻게 이렇게 변합니까? 나라가. 나라가 이상해지고 있습니다. 데이트 폭력, 장재진 사건, 한마디로 요약하면 저는 미친 것들이라고 봅니다. 앞으로 이런 사건이 더 일어나지 말라는 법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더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여튼 이번 사건으로 토대를 해서 여러분들 데이트 폭력하지 마시고 서로를 좀 위해주고 사랑해주고 좀 아껴주고 좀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어, 용궁도령의 생각이었습니다. 여러분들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